사랑이란 건 날 가끔 이상하게 만들어 바보 같은 행동을 해. 나도 가끔
멤버들 가사대로 한번 솔라 씨가 이렇게 귀여운 척 해보시고, 은별 씨가 섹시한 척, 화사 씨가 또 이쁜 척, 휘인 씨는 못생긴 척. 네, 우리 솔라 씨부터. 아. 아.
아,
귀여워요. 아! 귀여워요. 아!
네.
섹시해요?
네.
섹시해요?
진짜 못생긴 오빠가 나타났어. 그분이 계속 휘인 씨 보면서 막 웃고 있어.
죄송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죄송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보! 여보!
누구세요?
휘인이야. 나 이 여자친구 휘인이야. 모닝콜 일어나세요. 모닝콜 일어나세요.
자, 앉혀놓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멤버들 봤을 때는.
목표는 누구?
목표는 누구?
네!
목표는 누구? 화사가 너보다 작아? 이런
야, 일로 와봐.
아, 진짜로 그런 질문이 있었어요?
화사가 너보다 작아? 이런
야, 일로 와봐.
아, 진짜로 그런 질문이 있었어요?
휘인 양은, 휘인이는 이제 제일 작으니까, 휘인이는 이제 제일 작으니까 뭐 이렇게 말할 게 없는 거예요.
이런 내가
화사양이랑
오늘은 좀 얌전한 편이에요.
네.
이게 얌전한 편이라고 지금?